우리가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국민연금 제가 만든다고 얘기했죠. 드디어 이제 최초로 우리가 원했던 대로 화장품을, 이 화장품 원료는 다 똑같아요. 화장품 원료는 다 똑같은데 전부 경기도 이천에서 만들어요. 내가 그 현장을 가봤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원료는 다 똑같으니까요. 그러니까는 이게 차이가 별로 없어. 그리고 외국제 화장품 쓰시는 분 있죠. 뭐 일제, 뭐 스세이도, 그 다음에 뭐 불란서의 뭐 랑꽁, 뭐 그거요. 이 한국 사람들의 피부에는 안 맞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한국제 화장품이 제일 맞아요. 근데 어차피 쓰는 화장품 품질도 제일 좋고 가격도 제일 싸고 거기서 우리가 사면은, 근데 그것이 이익이 전광훈 목사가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포인트로 해서 여러분들이 사는 양만큼 그 돈을 여러분에게 돌려줘서, 그래서 우리는 제3의 국민연금을 만들어서 공급을 한다. 그래서 이에 우리가 화장품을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화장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우! 전광훈 목사님께서 강력 추천하시는 애국 화장품 동안 하루. 다가오는 설 동안 하루를 선물해 보신 건 어떠실까요? 특별한 가격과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저분자부터 고분자까지 피부를 탄탄히 메워주는 8중 히알루론산과 7종의 콜라겐이 피부 속 깊숙이 침투해서 주름을 개선시켜주고 5종의 세라마이드로 피부 장벽을 더욱 강화시켜주며 보습력을 극대화하는 글리세릴 글루코사이드 함유로 무려 120시간 동안 보습을 지속시켜주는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단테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 와 계신데요. 다들 얼굴이 꽃처럼 환하시네요. 지금 기분 괜찮으신가요? 네. 제가 오늘 아주 좋은 화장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먼저 토너입니다. 보시면요, 제형이요, 너무 달라요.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듬뿍 지금 뿌렸거든요. 이거 보세요. 흐르지 않죠? 토너인데 제형이 되게 쫀쫀해요. 마치 에센스처럼. 이렇게 에센스 같은 제형으로 촉촉하게 우리 피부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다른 브랜드의 스킨과는 다른 에센스 형태의 스킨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토너의 다른 점, 에센스 제형, 그것도 고농축 에센스 제형의 토너입니다. 왜냐? 8중 히아루론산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히아루론산이 보습에 좋다는 거는 아마 화장품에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우리 동안하루 토너에는 바로 8중 히아루론산이 들어있습니다. 1중, 2중보다 훨씬 8중이면 보습력이 강화되겠죠. 자, 그리고 글리세린 글루코사이드 함유로 보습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토너는 무엇보다 보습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죠? 그리고 임상으로 입증된 7가지 복합 콜라겐이 포함된 토너입니다. 글리세린 글루코사이드, 보습력을 강화시켜주는 성분입니다. 이게 바로 피부의 장벽을 강화시켜주고요. 보습인자를 보호해주고 24시간까지 보습을 해주는 그런 성분이에요. 실제로 제가 오늘 발표하기 전에 이 화장품을 써봤는데 정말 촉촉하더라고요. 써보신 분들 다 느끼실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최강 보습력을 실현시켜주는 8중 히알루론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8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임상으로 입증이 된 7가지 콜라겐 복합 원료가 무려 토너에서부터 들어있는 거죠. 에센스가 아니라 토너인데 이렇게 좋은 것들이 가득 들어있는 영양 만점의 토너입니다. 사용 방법 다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가볍게 손등에 딱 이렇게 덧어가지고요, 듬뿍 이렇게 해서 얼굴에 바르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이 이거 쓰시면 좋냐? 당기지 않는 토너를 원하시는 분, 저처럼 이거 스킨 이거 뭐 토너 이거 물하고 뭐가 다르지? 난 뭐 별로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 이 토너, 우리 동안하루 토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센스 같은 고농축 토너를 원하시는 분, 딱 저죠. 그런 분들에게 아주 좋은 토너입니다. 자, 이제 에멀전 설명해 드릴게요. 에멀전. 자, 에멀전은요, 이렇게 핑크색의 화사한 이렇게 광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 에멀전은요, 향이 시원하면서도 약간의 꽃향기가 나서 기분을 아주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향이에요. 자, 발라보면 이렇게 흡수가 잘 되는 우리가 잘 알고 익숙한 그런 부드러운 제형의 그런 에멀전입니다. 자, 이 에멀전 어떤 효과가 있나? 여긴요, 백미꽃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백미꽃이 뭔가 아침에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예전부터 백미꽃 이 열매가요, 약으로 사용되었던 그런 꽃이더라고요. 백미꽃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요, 특허 성분도 받았다고 해요. 항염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피부는 우리가 외부 자극에 많이 노출되잖아요. 그래서 항염 성분이 들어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항염, 저는 사실 화장품에서 항염이라는 단어를 처음 본 것 같은데 피부 장벽에 정말 신경 쓴 제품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역시나 에멀전에도 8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미백과 주름 개선, 이중 기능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특별히 이 에멀전에 우리가 낯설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요. 바로 anti-protein 5라는 이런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피부의 흡수율을 높입니다. 그래서 이 에멀전은요, 주름과 미백, 이중 기능을 해주는 그런 에멀전입니다. 자, 어떤 분들 쓰시면 좋을까요? 주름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나는 백화점에 파는 너무 비싼 화장품은 좀 부담스러운데 기초로 좀 이렇게 내가 특수한 좀 기능을 피부에 전달할 수 없을까 하신 그런 분들에게 아주 좋은 에멀전입니다. 그리고 나는 좀 미백에 관심이 많아. 좀 환하고 얼굴이 밝았으면 좋겠어. 그런 분들 쓰시면 좋고요. 자, 다음으로 크림 소개해 드릴게요. 따뜻한 오렌지색의 요 크림. 자, 이렇게 뚜껑을 열면요, 이렇게 위생적으로 크림을 덜었을 수 있는 플라스틱 작은 수저 같은 스파츌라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여셔가지고요, 크림을 떠서 쓰시면 아주 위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까지, 이렇게 작은 것까지 세심하게 배려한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여러분, 자, 보세요. 크림이요, 아주 쫀쫀해요. 제가 지금 며칠 동안 이 크림을 써봤는데 제일 많이 느껴지는 게 바로 이 쫀쫀함이었거든요. 크림이 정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갔구나 하는 게 느껴질 만큼 약간 되직하다고 할까요? 되직한 느낌의 그런 지금 크림인데요. 또 바르면 흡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굉장히 잘 돼서 촉촉한 느낌, 유수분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느낌인데요. 어떻게 그런 느낌이 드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크림에는요, 더마셀라라는 특허받은 원료가 들어있습니다. 이 원료가 피부 재생을 도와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피부 속에 15겹, 15겹의 보습 효과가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테스트했습니다. 피부 무자극 테스트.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 있게 주변 지인들께 어떤 피부 타입에게 권해도 좋으실 겁니다. 자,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이 들어있는 쫀쫀한 우리 동안 하루 크림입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까요?
글리세릴 글리코사이드 함유가 되어 있어서요, 보습력이 강화되었습니다. 글리세릴 글리코사이드 성분이 들어서서 보습력이 강화됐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히알루론산, 네, 피부에 물을 쫀쫀하게 머금고 있어주는 그 히알루론산이 아주 8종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세라마이드 복합 성분이 들어있었습니다. 그게 한 가지도 아니고 두 가지도 아니고 5가지나 세라마이드 복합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줍니다. 자, 7가지 콜라겐 복합 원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멀티 프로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요, 피부의 영양 흡수율을 높인 최적의 처방이 된 그런 제품입니다. 특별히 이 동안 하루는요, 여러분 다 아까 들으셨지만 시니어분들을 생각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주 수분감 풍부하게 좋은 어떤 성분들 많이 넣어가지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시니어가 아니라 그 전부터 바르셔도, 함께 바르셔도 굉장히 좋은 그런 라인입니다. 자, 크림 어떤 분들 바르시면 좋냐면요, 주름 관리하고 싶은 분들, 미백 관리하고 싶은 분들, 또 피부 재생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좀 보습이 오래 갔으면 좋겠어. 나 아침에 바르면 저녁에 벌써 건조해. 뭐 좀 좋은 거 없나? 근데 너무 자극적인 거 싫어. 너무 비싸도 안 돼. 적절한 가격에 오래 보습되는 좋은 제품 없나? 하는 그런 분들께 자신 있게 권해드리면 됩니다. 우리 뭐 시니어층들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에게도 함께 바르셔도 되게 좋겠죠. 자, 한 번 더 찝어드릴게요. 토너. 자, 우리 동안하루 토너. 향도 좋고 쫀쫀한 우리 토너였죠. 동안하루 토너의 특징, 마치 에센스를 바른 것 같은 생기 넘치는 탄력을 만들어주는 그런 토너입니다. 자, 그리고 에멀전. 아까 에멀전 있었죠? 피부 속의 수분을 꽉 채워주고 지켜주는 초특급 보습 시너지 효과, 미백과 주름 개선까지 됩니다, 여러분. 에멀전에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놀랍습니다. 자, 그리고 크림. 이 크림 주름을 쫙 펴주고요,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미백 기능성 인증을 받은 그런 제품입니다. 더불어 노화 방지까지 된대요. 하루하루 바르면 동안이 되는 그런 크림. 여러분, 어떻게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셨나요? 네, 동안하루 크림. 여러분, 이 기분 좋은 색깔 보시면서 또 이 은은한 향기 맡으시면서 기분 좋게 하루하루 바르시면요, 하루하루 연지곤지 찍으시던 그 시절로 돌아가시는 기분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자신 있게 이 3종 세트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 있는 방문 판매 라이프 코디에게도 구매 가능합니다. 전국 방문 판매 전문 라이프 코디는 상시 모집합니다. 라이피스 1811-8062로 문의해주세요.